기존 엄지손가락 보호대의 경우 이 엄지손가락 위쪽으로 지지대가 들어가 있는 반면 리조메드 엄지손가락 보조기의 경우 엄지손가락 이 안쪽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보호대 리뷰하는 브레이스맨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바로 손목 건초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 독일 메디사에서 나오는 리조메드 엄지손가락 보조기가 되겠습니다. 특히 이 엄지손가락 통증으로 인해 엄지손가락 관절을 고정할 때 사용되는 리조메드 엄지손가락 보조기의 경우 좌우 구분이 되어져 있는 제품이며 사이즈는 X 스몰부터 라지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즈 측정은 손목 관절에서부터 엄지손가락 중간 관절까지의 길이를 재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 리조메드 엄지손가락 보조기는 아직 국내에서는 판매가 되고 있지 않음을 알려드리며 저 또한 오른쪽 미디움 제품을 빌려왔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제품 리뷰를 시작해 볼 텐데요. 그 전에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리뷰하러 같이 가시죠. 자, 지금 보시는 제품이 바로 메디사에서 나오는 리조메드 엄지손가락 보조기가 되겠습니다. 먼저 보조기에 쓰이는 재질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바로 보이시는 앞쪽의 재질은 경량의 알루미늄 소재가 이 손바닥부터 엄지 손가락까지 들어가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보조기의 디자인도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굉장히 심플하여 착용하기도 쉽습니다. 그리고 이 알루미늄은 손으로 쉽게 구부릴 수 있어 본인의 손바닥이나 이 엄지손가락 관절 각도를 맞춰주기에도 굉장히 용이합니다. 여기서 잠깐 예전에 소개해드린 엄지손가락 보호대와 차이점을 혹시 눈치채셨나요? 바로 보호대 안에 들어가 있는 이 지지대 위치인데요. 기존 엄지손가락 보호대의 경우 이 엄지손가락 위쪽으로 지지대가 들어가 있는 반면 리조메드 엄지손가락 보조기의 경우 엄지손가락 이 안쪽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나중에도 말씀드리겠지만 개인적으로 엄지손가락 안쪽에 들어가 있는 리조메드가 조금 더 낫더라고요. 물론 쓰이는 재질과 가격 면에서 차이는 있긴 하겠지만요. 다음으로 알루미늄으로만 들어가 있게 되면 피부에 바로 닿기 때문에 뒤쪽에 이렇게 푹신한 패드를 넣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엄지손가락을 고정하는 벨크로와 이 손바닥 전체를 고정하는 벨크로가 각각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리조메드 엄지손가락 보조기 제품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번에 제가 직접 우측 기준으로 리조메드 엄지손가락 보조기를 착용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먼저 알루미늄 지지대를 본인의 손목 관절과 엄지손가락의 위치를 맞추고 난 후 손바닥에 들어가 있는 벨크로를 이 엄지와 검지 사이를 통과해서 손등에서 한 바퀴 돌린 후 적절한 압박으로 부착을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이 엄지손가락에 들어가 있는 벨크로를 적절한 압박으로 부착해주면 착용은 끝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제가 한번 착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리조메드 엄지손가락 보조기를 착용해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리조메드 엄지손가락 보조기를 제가 직접 착용해보고 느낀 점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린 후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일단 먼저 경량의 알루미늄 소재로 만들어져 있다 보니 무게 면에서도 굉장히 가벼웠습니다. 특히 엄지손가락 안쪽에 지지대가 들어가 있어서 엄지손가락이 안쪽으로 굽혀지지 않으면서 고정이 되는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으로는 이 엄지손가락 쪽 벨크로가 여유있게 길다 보니 알루미늄 쪽에 벨크로가 부착할 수 있게 벨크로를 결합해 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리조메드 엄지손가락 보조기 리뷰를 마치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도 알찬 보호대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브레이스맨이었습니다.